후추를 찾기 위해서 신대륙을 발견했습니다. 제가 찾는 것은 진짜 후추와 같은 향신료를 찾습니다. 아마도 콜럼버스가 살았다면 우리 산에 이거 뜯으러 왔을 겁니다. 저는 맛있습니다. 저는. 근데 여러분들은 먹었다가는 기절하실 거예요. 경상도 사람들은 아마 제피 익숙할 거예요. 추어탕하고 그 민물 매운탕에서 자주 먹었기 때문에. 저쪽으로. 하, 이거 너무 작아. 이거 제피인데 작다. 이거 말고 이거. 요거 요거. 저도 있네. 저도 제피인데. 이거 할까? 가시가 이렇게 마주나면 이게 제피입니다. 얼른 따.
그 지금 따라와?
어, 잎사귀만. 알갱이는 빻아갖고 추어탕, 매운탕에도 막 넣어갖고 먹고 김치에도 넣어 먹습니다. 이 씨앗을 가루를 내갖고 김치에 넣는데 김치에 넣으면 방부제 역할을 합니다. 김치가 빨리 안 쉬어요. 신선하게 오래 먹을 수 있습니다. 뱃속에 기생충도 잡아. 자극적인 그 향이 정말 맛있어. 후추나 얘는 맛이 확실해. 콜럼버스가 후추 찾으러 갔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거 아니야. 너 그거 몰랐지?
또 어디서 본 거?
학교에서 다 배워요 그거. 내가 봤을 때는 얘가 더 좋아. 더 대단해 후추보다는. 어느 정도 예방 효과가 있다는 거야. 충치가 생기기 전에 항균 효과가 있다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나?
이런 거 하면 되나?
한번 보자.
어?
조금만 더 따. 저쪽 거다.
아, 안 다니니까 그지. 요 가시가 얼마나 많은데.
어느 정도 땄나?
어. 이 정도만 따면 안 되나?
그 정도? 어, 그 정도 따면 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대충 씻어도 돼. 자, 수염이 씻는 거 그냥 이렇게 계속 찍고 있어야지.
우리 저번에 담근 거 아니야?
그래, 맞다. 이렇게 많이 푸네.
이건 제피, 이건 고추장입니다. 자, 설마 요리해. 보관 방법
그냥 냉장고에 해놓으면 돼, 그거는.
잘 안 상하죠? 이거 언제 먹으면 돼요?
어?
언제 먹으면 돼?
이제 좀, 저, 저기
하루 이틀만 놔두고 먹으면 되지.
조금 더 해.
하루 이틀만 놔두면 돼요.
아.
계속 먹다 보면 중독 걸려. 이게 제피장아찌입니다. 이 작은 통에 담가두고 조금씩 먹습니다. 많이 먹지는 않아요. 조선시대 때 치과가 없다 보니까 제피 껍질을 물고 있다고도 이야기 들었습니다. 그만큼 통증 완화도 되지만 잇몸 안에 세균을 죽이는 역할도 한대요. 요만큼이면 한 달 먹습니다.